청하, 안녕하세요.
어?
머리 귀엽지 않아? 애야, 날 자꾸 끌어당겨줘. 조선 퇴마사 까부리라는 게임 광고가 들어왔는데 지금 이게 점검 중이래요. 점검 중이면 게임을 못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뭘 할 수 있지? 아, 좀 그림을 그리다가 점검 풀리면은 그때부터 게임 해보려고 하거든요. 마, 자신은, 아예 자신은 없어. 한번 해봐야지. 내 그림체로 까부리를 그려볼까? 까부리야, 점검 힘내! 네 여친이 응원할게. 이런 느낌?
점검이랑 여친이랑 뭔 상관이?
여자친구 생겨서 점검하는 거지. 잠깐 쉬다 올게요. 저 잠깐 여친이랑 할 일이 좀 있어서. 점검 빨리 해! 기다리잖아! 다른 캐릭터 또 뭐 있지? 내 옷 빌려주자고? 어? 내 옷 입혀볼까? 우리 까부리가 저를 코스프레를 한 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가 6개. <laughs> 예쁘게, 예쁘게. 짠, 완성. 알겠습니까? 만족구, 만족구. 청아린이 된 까부리를 그려봤습니다. 됐다. 까부리 너무 귀여워요. 3D 불이 너무 귀여워요. 저도 키우고 싶어요. 제 거예요. 팬아트 이벤트도 있대요, 여러분. 그림 이렇게 올려주면은 보상이 있다네? 게임 들어가 보자. 점검 끝났다고 하니까. 구독은 했으니 까부리? 자, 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 해볼 게임 조선퇴마사 까부리! 월요일날 출시한 걸로 알거든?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방치형 게임입니다. 가봅시다. 이런 거 나오면은 잔잔하게 더빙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까마귀를 모습을 한 한 퇴마사가 있었으니.
그래서 빼앗긴 몸을 되찾을 수 있겠느냐?
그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
하산하거라.
이렇게 가는 거야? 그는 요괴들을 물리치고 빼앗긴 몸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유리양! 그 여정에 관한 이야기이다. 까부리가 요괴를 퇴치하던 인간인데 사부님의 경고를 무시를 하고 상급 요괴랑 싸우다가 졌어요. 사부님의 목숨은 구해줬어. 목숨은 구해줬는데 몸을 뺏겨서 까마귀 몸 안에 영혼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까부리가 된 거래요. 좋아요는 했습니까, 까부리? 도토리 너무 귀엽다. 도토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도토리가 겁나 귀엽지? 도토리 쫄쫄쫄쫄쫄쫄. 그림체 너무 귀여워. 그림체 되게 동화 느낌 아니에요? 나 살려줘. 나 살려줘. 겁나 많아! 겁나 많아! 도망가. 도망가. 죽었다! <laughs> <laughs> 이러고 강화시켜요. 최대치로? 최대치로 강화. 됐다. 이거 코드, 옆에 있는 추천 코드 있죠? 우리 방 시청자들 위해서 준비한 거란 말이에요. 쿠폰 등록하기. 확인. 됐어. 보상받기. 근데 되게 표현을 잘 해놨네요. 동양풍으로 해가지고 금괴, 엽전, 멋있다. 나 돈 겁나 많아. 옷 입혀보자. 댓글은 다셨습니까, 우리? 옷 갈아입히자. 드디어 옷을 입힐 수 있다. 아! <laughs> 아, 이거 봐! 푸바오 의상이네. 까바오. 귀엽네요. 나 호그와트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호그. 래퍼도 있네? 헐, 래퍼 괜찮은데? 야, 래퍼랑 맞게 눈도 살짝 반 감은 거 봐. 래퍼 마음에 든다. 래퍼 입자. 나 오래 살아남지롱. I'm a rapper. 래퍼 까마귀. Yo, hey yo, hey yo, 지지. 조선퇴마사 까부리? 기본 공격이 아까 나뭇잎이었거든. 파란 불꽃 이렇게 나가는 거 이게 멋있는데? 번개도 배우자. 전부 다 배워. 전부 다 배우자. 전부 다 배워. 해봐. 보여줘! 너의 능력을 보여줘! 오! <laughs> 와, 나 부적 좋아. 와, 분신 봐요. 분신도 귀엽네. 이거 봐봐. 얼음 던지는 거, 불, 물 다 같이 던지고. 벌써 222야! 다 했다. 게임 끝. 여기까지. 끌게. 꺼도 돼? <laughs> 끄기 싫은데 잠깐만. 재밌다. 그냥 계속 틀어놓고 있을까? 폰으로 돌려두자고. 오케이, 폰으로 <laughs> 돌려두고. 옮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맞아. 라운지 한 번만 보자. 뭐야. 아, 잠깐만요. <laughs> 버튜버 청아린님 치즈에서 까부리 방송 중. 어머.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찐으로다가 소통 잘 하시네. <laughs>